안녕하세요. 오늘은 샤넬클래식 라지 영상 가져왔어요.
구매하기 어려워서 오랫동안 대기하고 몇 번의 실패 끝에 구매했는데요.
이십사 년 일월 기준 현재 샤넬 클래식의 가방의 가격대는 천만 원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십일 년 사월에 구매했고 현재까지 잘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사자마자 언박싱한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항상 상자에 보관해두고 있어서 오픈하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가방을 보호해주는 더스트 백에는 이렇게 Chanel 코코님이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클래식 라지 사이즈는 미디움보다는 훨씬 크지만 그렇다고 부담스러울 정도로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저는 은장 캐비어를 선택했는데요. 사실 저도 굉장히 골드의 화려함을 좋아하고 피부색이 웜 톤이라 골드랑 더 잘 어울리지만 가방이 라지 사이즈이다 보니 골드로 들면 약간 올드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은장을 선택했어요. 은장은 은은하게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 클래식 미디움을 선택할 수 있었다면 금장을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선택이 거의 어려울 정도로 물건이 없어서 결국엔 그냥 매장에 있는 거 사게 되는 것 같아요. 램스킨보다는 캐비어가 관리하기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캐비어를 선택했습니다.
가방 내부에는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늘어날까봐 넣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내부에는 이렇게 개런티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앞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중 덮개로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 라지는 사이즈가 약간 커서 키가 크신 분들께도 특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수납은 넉넉하지만 무게감이 조금 나가서 편하게 나가거나 대중교통 이용할 때는 약간 들기엔 꺼려지더라고요.
그리고 내부 가죽은 자주빛입니다. 상자 안에는 이렇게 브로셔들도 들어있어요. 가방에 대한 주의사항이 적혀있는 얇은 책자가 준비되어 있고요. 좀 더 두꺼운 브로셔에는 Chanel 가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에는 제품을 언제 샀는지 알 수 있는 날짜와 이름 그리고 제품 번호가 적혀 있어요. 제가 평소에 짐이 조금 많은 편인데 이 샤넬 클래식 라지에는 지갑, 립스틱, 에어팟, 파우치, 차키 모두 다 들어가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뜬하게 책 한 권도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Chanel 가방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Chanel 캐비어의 가죽의 특성인데요. 일반 가죽보다 훨씬 더 탄탄하고 또 램스킨 같이 부드러운 가죽은 아니지만 스크래치에 정말 강해서 오래 사용해도 하자가 없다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 즐겨 입는 캐주얼한 룩에도 이 가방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원피스나 정장에는 말할 것도 없이 잘 어울려서 사실상 모든 룩에 매치가 잘 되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샤넬 클래식은 영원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 시간이 지나도 고급스럽고 우아한 가방인 것 같아요. 또 컬러감이 있는 가방도 분명 예쁘지만 블랙은 정말 아무 룩에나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움을 주는 컬러라서 어, 저는 정말 몇 년이 지나도 블랙 캐비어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렸던 디조이백 후기 영상에 샤넬 클래식백과 비교해서 어떤 걸 추천하는지에 대해 물어보셔서 추가로 디올 디조이백과 샤넬 클래식백도 비교해보았어요. 일단 왼쪽은 디올 디조이백 미디움 사이즈이고 샤넬은 클래식 라지 사이즈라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같은 가격대는 아니라서 무엇을 사라고 추천해드리기는 솔직히 애매하고, 일단 디자인 측면에서 보면 두 백 모두 제 기준에서 군더더기 없이 너무 훌륭해서 우열을 가리기는 어려웠어요. 근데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을 선호하시고 토트백을 특히 선호하신다면 디올 디조이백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전반적으로 가죽의 스크래치가 신경 쓰이시고 오래 두어도 문제없이 오랫동안 들고 싶은 백을 선호하신다면 샤넬 클래식 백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상 여기까지 샤넬 클래식 라지 가방의 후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